이성경입니다. 이제 이 제품을 만난 지는 이제 만 3개월이 되었고요. 제가 이 제품을 먹으면서 처음에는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이 돈이면 나는 운동을 하겠다. 근데 그 금액 차이도 많이 안 나고 해서, 근데 나는 당뇨가 있는 환자라 당뇨 때문에 생각을 해보게 된 거예요. 근데 이거는 먹으면서 뚫고 채워주고 빼주는 이 MTC 공법, 그리고 이제 이 세 가지 오토십 이 제품에 그게 들어있다고 해서 고민하다가 이제 먹어보게 되었는데, 저는 한 3주를 먹으니까 여러 가지 이제 호전 반응에, 저도 이제 서서 병원에서 서서 근무를 하니까 다리가 항상 부어 있었고, 당뇨 환자이다 보니 이 발바닥까지, 그리고 종아리가 항상 땡땡하게 부어 있고 만지면은 너무 아팠어요, 정말. 그리고서 마사지기까지 갖다 놓고 하면서까지 막 그렇게 생활을 했는데, 항상 또 자면서 종아리 쪽에서부터 쥐가 항상 나는 거예요. 이게 3개월을 한 거의 2달을 반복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을 먹으면서 희한하게 이 다리가 뚫어졌어요. 그러니까 순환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뭐지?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이제 당뇨 약을 먹은 지 거의 한 20년이 넘었기 때문에 신장 쪽에도 문제가, 저 이렇게 검사를 해보면 콩팥 기능이 55%밖에 기능이 그래요. 그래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혈관 문제도 그렇고. 근데 정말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여기에 젤슈츠 제품이 콩팥에도 무리가 안 가고 좋다고 해서 그것도 먹고 있어요. 항상 부으니까. 그래서 이걸 먹고부터 부기가 많이 빠졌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여기 사장님들이 얘기하는데 항상 푸석푸석해 보이고 되게 사람이 아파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부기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도 선이 좀 잡힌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발바닥에 땀이 안 차고 항상 뒤꿈치 각질이 생기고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만 3개월 먹었는데 거의 2달도 안 돼서 한 달 보름 만에 저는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발 뒤꿈치도 부드러워지고 항상 건조하니까 땀이 안 생겨요. 그래서 발냄새라는 게 안 났어요. 근데 이 제품을 먹고 나서 발도 따뜻해지고 뒤꿈치 각질이 없어졌어요. 갈라지지 않고. 여름에 샌들을 못 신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제품 만나서 정말 많은 변화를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이 PM 제품 빨리 만났으면 했는데 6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좋은 제품을 만난 것 같고 또 이 제품에 대해서 아직 모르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그리고 돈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지만 정말 이 제품을 안다면 저는 막 정말 엄청 권하고 싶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몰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답답하긴 한데 정말 좋은 제품 만난 것 같아요. PM이라는 회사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